안녕하세요. 사잇꾼 사라의 여행 이야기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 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한동안 동영상을 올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와 알래스카를 여행하면서 저희가 찍은 영상을 다시 올립니다. 이렇게 캐나다를 들어와서 여기에서 이제 며칠을 보내고 이렇게 가면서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캐나다에는 야생동물이 많은데 지금 보는 이것은 우연히 Arctic fox라고 해서 극지방에서 혹한을 견딜 수 있는 아주 놀라운 생존 능력을 가진 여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름이라서 이렇게 갈색빛이 나고 이렇게 작은 medium 사이즈 개만한 사이즈인데 지금은 색깔이 이렇게 굉장히 아름다운데 눈이 올 때는 하얗게 변해서 자기 보호색을 취한다고 합니다. 근데 길을 가다가 만나서 저희가 이렇게 빵을 몇 개를 던져줬더니 사람을 무서워하지도 않고 이렇게 똑바로 쳐다보면서 너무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바나나 껍질을 한번 줘봤더니 여우는 역시 여우인 것 같아요. 바나나 껍질을 먹지 않아서 저희가 이렇게 가든 운전을 하고 가다가 이렇게 Arctic fox를 만날 수 있는 굉장한 lucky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동안 오면은 카나다 유콘주의 왓슨 레이크라고 아주 유명한 곳이 있다고 해서 이곳을 왔습니다. Sign Post Forest라고 하는데 저희 남편이 이제 모터사이클을 타니까 한번 여기를 와서 굉장히 인상 깊었다고 그래서 저를 여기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카나다 레이크 왓슨에 있는 Sign Post Forest는 1942년 제2차 세계대전 중에 미국 육군 공병대 소속 병사 칼 린들리가 부상을 당해서 왓슨 레이크 근처 야전 병동에서 치료를 받던 중에 그는 부서진 거리 표지판을 수리하며 자신의 고향인 미국 일리노이주 댄빌 방향과 거리를 작은 표지판에 이렇게 처음으로 추가해서 했던 이 행동이 전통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최초 아이디어로 이렇게 표지판을 자기 고향 방향으로 하는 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자기 자국이나 고향 표지판을 여기에 붙이기 시작해서 1980년대 관광붐과 함께 1988년에는 6,021개가 꽂혔고 1991년엔 12,847개, 계속 늘어나면서 2002년에는 약 7만 6천에서 8만 개, 최신 집계로는 오늘날은 9만 개 이상의 표지판이 모여있는 거대한 표지판의 숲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보면서 유럽 여행할 때 리투아니아에 그 십자가 언덕이 있습니다. 거기도 상상할 수 없이 많은 수많은 그런 십자가가 있었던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고향과 간절함을 늘 갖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